다다다다다다 이뚜 영상툰.
안녕하세요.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. 저는 길을 걷다 보면 생판 모르는 동물이 쫓아옵니다. 대체 이유가 뭘까요? 길고양이들 경계심 심하지 않나요? 지난번에는 아파트 주차장을 지나가는데 차 밑에 아가 고양이 몇 마리가 옹기종기 모여 있더라고요. 차 밑에 새끼 고양이들이 있네. 엄마 고양이는 어디 있지? 그리고 곧 신경 끄고 지나가는데 한두 마리씩 달려 나오더니 저를 쫓아오는 거예요. 돌아가! 너네 엄마가 찾는다. 너네 위험해. 손으로 허이허이 쫓는데 자꾸 딴청 피우고 돌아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새끼고 엄마 고양이가 찾을 것 같아서 후다닥 처음 본 장소에 내려주고 따라오지 마! 제가 도망간 적도 있어요. 아, 또 이런 적도 있어요. 동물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
어? 치즈냥이네. 일로 온.
하는데 고양이가 친구 손길을 피하더니 제 다리 사이로 슬쩍 들어오는 거 있죠?
아, 와. 어, 뭐야? 왜 우린 피해? 너랑 아는 고양이야?
아, 아, 아니? 심지어 친구 생일이라고 고양이 카페에 갔을 때, 와, 나 고양이 카페 처음 와봐.
아, 여기가 천국이지. 이리 와, 이리 와.
캣타워에 있던 고양이가 제 무릎에 자리를 잡는 거 있죠?
<laughs>
<laughs> 얘 뭐냐? 간식 주자. 얼마였지?
야, 넌 그대로 있어. 내가 사온다.
간식은 하나에 이천 원입니다.
네, 그걸로 주세요.
Twelve seconds later.
고양아, 밥 먹자. 헐.
친구가 간식 사러 간 사이에 카페 안에 있던 고양이들이 거의 다 제 주변에 와서 자리를 잡은 거였어요.
엄마, 나랑 놀던 고양이가 다 저기로 가버렸어. 어머, 우리가 주는 간식하고 다른가 본데?
이런 소리도 들려서 조금 눈치 보였는데 아니나 다를까?
저기 죄송합니다만 어떻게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두 분이서 고양이를 그렇게 독점하시면 어, 여기 외부 간식 반입 금지입니다.
아, 아, 아니요. 저희 간식 여기서 샀고 무슨 짓 안 했는데. 이렇게 억울하게도 항의를 받기도 했어요. 근데 고양이뿐이 아닙니다. 유기견들은 눈 마주치자마자 죄다 저 멀리서부터 달려옵니다. 저번에는 횡단보도 반대편에서 강아지랑 눈 마주쳤는데 빨간불에 뛰어와서 안 돼, 오지마! 아니 빨리 가! 아! 강아지가 다칠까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동네에서 몇 번 마주치는 강아지가 있는데 주인과 산책을 하다가도 절 보면
어? 김코카. 어, 어, 야, 진정해.
심지어 주인이 목줄을 당기고 몸을 막는데 뚫고 달려들어서
아이고, 이제 코카 친구라고 불러야겠어요.
아, 네. <laughs> 친구. 진짜 저도 동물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너무 너무 동물들이 저를 친하게 대하니까 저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 글을 보시는 분들은 동물한테 인기 많으면 좋지 뭐가 문제냐 하시겠지만 아까 횡단보도 강아지 일도 그렇고 새끼 고양이 일도 있어서 마냥 좋지만은 않아요. 강아지 키우는 친구 집에 갔다 온 날은요.
잘 가.
아, 나 간다. 집 가는 도중에 친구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.
야, 야, 페이스톡 좀 받아봐.
어? 그리고 영상통화 너머로 저를 보며 동시에 꼬리치고 있는 강아지들을 볼 수 있었죠.
야, 우리 집 강아지들 너 가고 난 뒤부터 자꾸 울어. 얼굴 좀 계속 보여줘봐.
저는 왜 동물들한테 인기가 있는 걸까요? 강아지와 영상통화까지 하는 저 비정상인가요?